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아, 본 의원은 지난 이십이일 입장문을 통해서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 가족회사인 이에스아이엔디의 석연치 않은 양평 공흥지구 개발 과정과 개발 부담금 십칠억 사천여만 원 면탈 사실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사실 몇 가지를 추가 공개하면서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비리가 가능했던 배경에 윤석열 후보자가 있었다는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사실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한 결과 양평군은 지난 목요일 일억 팔천칠백여만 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일억 팔천칠백육십팔만 사천육백삼십 원의 개발 부담금을 뒤늦게 최종 부과일이었던 이천십칠 년 유월로부터 사 년 반이 지나서 부과하겠다고 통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도 이익이 남지 않아서 개발 부담금을 영 원으로 깎아주는 특혜를 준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었는데 갑자기 공흥지구 개발 사업에 지금껏 없던 이익이 새로 발생한 것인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의원실에 들어온 제보에 의하면 국토교통부는 윤석열 후보자 처가의 개발부담금 면탈이 문제가 될 듯하자 지난주 목요일 전후 양평군의 유선으로 그야말로 공문 한 장도 보내지 않고 전화상으로 개발부담금 부과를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사 년이 지나서야 말입니다. 도대체 이런 들어본 바 없는 특혜 행정, 눈치 보기 행정의 배경에 어떤 힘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벌써부터 여론조사 일 위 후보에게 줄서기를 하겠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당시에 검찰 권력의 중심부에 있었던 것이 이런 결과를 낳은 것입니까? 도대체 이런 들어본 바 없는 특혜 행정, 눈치 보고, 눈치 보기 행정에 어떤 힘이 존재하는 것인지 국민 여러분들의 판단을 믿습니다. 저는 세 가지 요구를 합니다. 첫 번째 요구는 국토부와 양평군에 요구합니다. 공문서가 아닌 전화로 국토부에서 개발부담금 지시를 부과한 경위를 소상히 밝혀 주십시오. 두 번째, 경찰에 촉구합니다. 사업 시행기간을 신청도 없는 상태에서 뒤늦게 소급하여 연장한 결정에 있어서 공무원과 윤석열 후보자 처가회사 측의 유착 여부를 명백히 조사해 주시길 요구합니다. 세 번째, 애초 엘에이치가 공공개발하려던 부지를 이천십일 년 칠월 양평군이 반대해 무산됐습니다. 그런지 단 넉 달 만에 윤석열 후보자의 부인 김건희 씨의 가족 회사인 이에스아이엔디가 신청한 민영개발이 초스피드로 인허가된 경위를 엄중하게 수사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양평군 공흥지구 개발사업 과정은 각종 의혹의 집합체이며 관료와 업체가 결탁하여 법과 원칙에 따른다는 미명하에 자행된 엄연한 범죄 행위입니다. 합법을 가장하여 결탁한 자들이 서로를 감싸주고 끌어주는 행정이 지속되는 한 모든 피해는 결국 국민의 몫이 될 뿐입니다. 제가 지난 이십일 확인해 드렸듯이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칠억 오천만 원 가량이 개발 부담금이 부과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의 신청 이후에 석연치 않은 이유로 개발 부담금 산정 방식을 변경해서 이월 십칠 년 유월 개발 부담금을 영원으로 재산정하였습니다.
개발부담금의 부과 및 징수 권한과 책임은 양평군에 있습니다. 당시 양평군수는 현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만약 양평 공흥지구 한신휴플러스 아파트에 대한 개발부담금의 납부 의무자인 이에스아이앤디에게 특혜를 주기 위하여 개발부담금 납부 의무를 면제해주거나 면탈할 수 있도록 방치한 것이라면 형법상 직무유기죄는 물론이고 지방재정법 제팔십육 조의 채권보전 의무 위반에 해당하여 징수한 개발부담금의 오십 퍼센트는 국고에 환수되는 금액입니다. 국고 손실에 대한 법적 책임도 함께 부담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본의원은 이 같은 사업 시행기간 소급 연장이라는 특혜와 개발부담금 면제의 배경을 밝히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개발 사업의 시행사인 아이에스앤디라는 회사는 아시다시피 윤석열 후보의 장모인 최은순 씨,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부인인 김건희 씨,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처가 가족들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아이에스앤디가 양평군으로부터 사업권을 취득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당시 아이에스앤디의 대표이사는 최은순, 등기이사는 김건희 씨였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씨는 당시 지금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인 윤석열 씨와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아이에스앤디에게 납득하기 어려운 특혜를 준 양평군 그 당시의 군수는 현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윤석열 후보의 캠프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부터 이천십사 년 일월까지 윤석열 후보는 양평군을 관할하는 제오십오 대 여주지청, 지청장으로 재직하였습니다. 여주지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양평군을 관할하는 지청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청장으로 재직하였습니다.
저는 다시 양평경찰서의 다음과 같은 수사를 엄중하게 촉구합니다. 첫 번째, 내사 단계에서는 인허가 과정에 대한 자료를 양평군 도시과에서 임의 제출 방식으로 받아 검토하였으나 정식 수사로 전환하였으므로 다음과 같은 단계 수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시행사인 이에스아이엔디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양평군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당시의 업무 자료를 확보할 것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아이에스엔디의 양평공흥지구 사업 당시 승인할 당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표이사인 최은순 씨, 그리고 등기이사인 김건희 씨에 대한 소환 조사를 촉구합니다. 이 오늘 제가 아, 기자회견을 한 내용과 지난 이십이일 기자회견한 내용을 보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합리적으로 아, 이 사업의 배경에는 누가 있었, 있었는지, 권력이 있지 않는 자가 없으면 이 사업은 기본적으로 승인되기까지 과정, 어, 포함해서, 그리고, 어, 개발부담금 영원히 된다는 것 자체가 도저히 납득될 수도 이해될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한번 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옆으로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